안녕하세요. 양평 전원주택 전문 리뷰 채널 구해줘 양평티비입니다. 오늘은 양평 전원주택 핫플레이스 강상면 교평리의 가성비 좋은 실속형 전원주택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의 토지는 사각형 모양의 바른 형태로 용도는 계획관리지역, 지목은 답입니다. 면적은 도로지분 포함 약 백사십 평으로 멋진 전원주택을 한 채 지으시고 텃밭과 조명을 꾸미기에 아주 적당한 크기입니다. 오늘의 토지는 양평 시내와 여주를 잇는 구십팔 번 지방도로 바로 옆에 있습니다. 도로 주변엔 맛집들과 전원주택 단지, 그리고 약간의 전답이 있습니다. 서울 양평 고속도로 등 호재로 집과 토지 가격이 오르고 있는 양평에서 본 토지는 가성비 최고이기 때문에 꼭 방문해 보시기를 추천해 드립니다. 오늘의 토지는 주변 환경이 아늑하지만 이 차선 도로가 인접해 있어 접근성이 좋은 장점이 있습니다. 차량을 이용하면 마트, 초등학교에 일, 이 분이면 도착할 수 있으며 양평 시내까지 삼 분 남짓이면 이동이 가능합니다. 또한 도보로 십 분 거리에 남한강 산책로가 위치해 있습니다. 남한강이 시원하게 보이는 뷰는 아니지만 시내, 초등학교 접근성 좋은 남한강변의 저렴한 토지를 찾으시는 분들께 좋은 대안이 될 수 있겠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지금부터 이어질 토지 설명을 살펴주시기 바랍니다.